When it's just you, well, times can be tough. When there's no one there.
더 많은 섹스. 더 나은 섹스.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얼마나 많은 섹스를 했는지 자랑한다. 하지만 섹스로 말하자면 이것은 횟수가 문제가 아니다. 섹스의 질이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것이다. 사실 더 많이 하는 것이 더 좋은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틀렸다. 때때로 더 많이 관계를 하는 사람들은 높은 수준의 불만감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종종 있다. 섹스는 그 행위 이상의 것이다. 그 의미를 관계의 행위 자체로만 축소시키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. 그러나 섹스는 훨씬 더 많은 것을 기반으로 한다. 섹스는 퀄리티가 전부이다. 더 많은 섹스를 한다고 해서 우리가 꼭 만족을 하는 것은 아니다. 때때로 이는 그저 산발적인 섹스의 의미일 수 있다. 이것은 더 많은 섹스가 더 지루한 루틴이 되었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다. 결국 더 많이 한다는 것이 더 낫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. 그렇다면 좋은 섹스를 즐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? 여기에 몇 가지 예를 살펴보자.
Una amiga debe hablar con ratoncito si quiere ser mi amante.
섹스 중에 대화는 꼭 필요하다. 대화 덕분에 당신의 배우자는 더 나은 성관계를 하기 위해서 그들이 어떤 것을 원하는지 말해줄 수 있다. 응답을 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관대함 또한 중요하다. 수동적이 되지 말자. 당신의 배우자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자. 즉, 섹스는 즐거워야 하며 책임감이 되어서는 안 된다. 당신이 편안한 환경에 있는 것이 중요하다. 행위 중에 불편한 것이 그 한 가지이다. 때때로 그 순간을 즐기는 것과 더 기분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한 편안함은 완전하게 다르다. 전희를 건너뛰면 절대 안 된다. 전희가 없이는 완전한 성관계에 다다르기가 아주 어렵다. 키스와 해무는 비할 데 없는 즐거움이다. 동화와 연결된 느낌은 중요하다. 이것은 때때로 당신이 모든 것을 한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다. 하지만 이 연결 없이는 섹스는 기억할 필요 없는 행위에 불과하다. 자신감 또한 중요하다. 그것은 모든 두려움, 부끄러움, 망설임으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며 우리가 진정으로 좋은 섹스를 즐길 수 있도록 해준다. 행복한 당신의 관계. 경제적 행동 및 조직 저널에서 발표한 한 연구는 섹스와 행복 간의 관계에 대해서 연구했다.
이들은 35세와 65세 사이의 64쌍의 커플들과 만났다. 그 절반은 그들의 성관계의 숫자를 유지해달라는 요구를 받았으며 다른 절반은 관계의 횟수를 늘려달라는 요구를 받았다. 결과적으로 성관계의 숫자를 늘린 커플들이 다른 커플들보다 더 행복하지는 않았다. 아마도 이것은 그들의 성적인 욕구가 자라날 시간을 주지 않았기 때문일 것이다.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성적 욕구는 매번 사라졌다. 이 조사는 한 가지를 발견했다. 더 많은 섹스를 하는 것이 더 행복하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이다. 또한 우리가 그것을 더 즐기지도 않는다는 사실도 말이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질에 더 집중을 해야 한다. 여기에서 진정한 성적 만족도를 찾을 수 있다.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. 때때로 당신은 관계의 한 측면에 대해서 두려워질 수도 있다. 이것은 정상이지만 더 적은 섹스로 이어질 수 있다. 당신이 단조로운 섹스 루틴 5에 빠지는 때도 있을 것이다. 이것은 당신이 관계를 하고 싶든 아니든 해야 한다고 느끼는 정해진 날들에 의해서 만들어진다. 상상할 수 있듯이 이것 또한 문제가 될 수 있다.
이것은 심지어 섹스를 싫어하게 만들 수도 있다. 우리는 엄격한 패턴을 따르도록 우리 자신을 강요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우리의 욕구를 따르도록 할 필요가 있다. 이것은 우리가 먹고 싶지는 않지만 계획을 세워놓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먹는 것과도 비슷한 경우이다. 결국에는 당신이 과식을 한 것 같이 느끼고 배가 너무 부르게 되며 심지어는 환멸을 느끼게 된다. 당신은 식사를 즐기지 않으며 하고 싶지 않은 어떤 것을 함으로써 기분이 나빠진다. 모든 커플들이 다르다. 누가 일주일에 한 번씩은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했는가? 누가 한 달에 한 번 하는 것이 관계를 위해서 나쁜 것이라고 했는가? 당신을 다른 커플들과 비교하지 말자. 섹스의 정해진 요법을 따르지 말자. 이것은 반대 효과를 보일 수 있으며 아주 해로울 수 있다. 섹스의 횟수가 아닌 질을 추구하자. 모든 것이 끝났을 때 정말로 중요한 것은 친밀함의 시간을 풍부하고 만족스럽게 즐기는 것이다.